이리 와라, 수호자. 각성자의 이야기를 하나 해주마. 내 동생이 백성의 아이들에게 자주 해주던 얘기다. 옛날에 하늘을 누비던 커다란 황조롱이들이 있었다. 그들은 천상에 화려한 둥지를 만들었지. 하지만 오만에 사로잡혀 풍의 속삭임을 무시했다. 그러던 어느 날 폭풍이 그들을 덮쳤다. 폭풍이 천상을 붕괴시켰다. 둥지도 물에 잠겼다. 그들은 달아났고 폭풍은 추격했다. 대부분은 죽었지만 불운한 몇몇은 거대한 떡갈나무 숲의 기슭으로 떠내려갔다. 그곳에서 어미 황조롱이는 껍데기가 서로 딱 붙은 두 알을 품었다. 딸 레가, 아들 애거. 그들의 심장은 함께 뛰었다. 레가는 직관적이고 영리하게, 애거는 충직하고 용감하게 성장했다. 둘이 언젠가 나무를 떠나 폭풍을 마주하려 할 것을 알고 있었기에 어미는 자기 깃털을 뽑고 두 아이의 깃털을 하나씩 뽑았다. 레가를 위해 애거의 빛나는 깃털을 중앙에 붙여 정신을 연마하는 왕관을 만들었다. 애거를 위해 누이의 어두운 깃털을 중심에 붙여 영혼을 이끌 홀을 만들었다. 이 이야기에도 진실은 있다. 홀과 왕관은 실존한다. 하나는 내가 갖고 있고 다른 하나는 네가 가져와야 한다. 네가 돌아오면 나머지 얘기를 해주지.